노트패드에서 문서를 저장하지 않고 작업하다가 실수로 파일을 유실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Windows 10에서 지워진 노트패드 문서 파일을 복구하는 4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미 Windows 백업 기능을 통해 노트패드 파일을 관리하셨다면 지금 설명드리는 방법으로 쉽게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제어판을 여신 다음에 백업 및 복원을 클릭하시고 새로 열리는 창에서 내 파일 복원 버튼을 누릅니다. 팝업 창에서 검색을 눌러주시고 검색 대상에서 노트패드 파일의 확장자인 txt로 검색을 해서 파일을 찾아주세요. 그런 다음 찾으신 파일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복원할 파일 리스트에서 선택하신 파일이 보이시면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복원을 눌러주시면 복원 파일 보기 메뉴에서 복원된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워진 파일을 복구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이전 버전 복구 방법입니다. 미리 복구 설정을 해놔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먼저 복구하실 파일이 있는 폴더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이전 버전 복구를 선택해줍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팝업 창에서 폴더를 선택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또 다른 팝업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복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해당 폴더에 지워졌던 파일이 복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노트패드는 자동 저장 기능이 없어서 작성한 문서를 저장하지 않고 닫아버리면 복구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temporary 파일에서 복구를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시작 메뉴로 가셔서 %appdata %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temporary 폴더에 노트패드 폴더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지워졌던 노트패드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법들로도 복구를 할 수가 없으셨다면 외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쉽게 노트패드 파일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노트패드 파일을 실수로 지우셨거나 알 수 없는 이유로 파일이 유실됐다면 테너쉐어의 파일 복구 프로그램인 4DDig으로 간단하게 파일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와 맥 시스템에서 모두 복구가 가능하며 USB, SD카드, 외장 하드드라이브와 디지털 카메라 등 거의 모든 기기에서도 복구가 가능합니다. 또한 디스크 손상, 포맷, 업데이트 실패, 실수로 인한 삭제, 시스템 crash, partition loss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파일을 복구할 수 있는 강력한 툴입니다. 먼저 4DDig을 컴퓨터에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 후에 실행을 한 다음 노트패드 파일을 작업했던 위치를 선택해줍니다. 그럼 이제 드라이브 스캔을 위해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캔이 완료된 다음에 나오는 파일 리스트는 복구가 가능한 파일들입니다. 파일 이름 또는 프리뷰 기능으로 복구하실 노트패드 파일을 확인하신 다음에 복구 버튼을 눌러주세요. 복구 파일을 저장할 경로를 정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복구가 완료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방법들로 파일을 복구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질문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